안녕하세요. 마산회원노인종합복지관의 컴퓨터 이 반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장은여입니다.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수업을, 온라인 수업을 제가 처음 진행해 봐서 수업에 좀 부족하거나 모자란 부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감안하셔서 예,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메모장 프로그램 사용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모장을 사용해 보려면 실행을 시켜야겠죠. 메모장은 대개 바탕화면에 나와 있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이콘이 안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찾아야 되는데요. 찾으실 때는 화면 맨 하단에 왼쪽에 보시면 시작 아이콘이 있습니다. 창문 모양처럼 생긴 아이콘 보이시죠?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놓으시면 색깔이 파랗게 변합니다. 자, 시작이라는 글자도 나오죠. 자, 마우스 포인트를 시작 아이콘에 맞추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서랍이 열리듯이 내 컴퓨터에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조금 자, 시작 화면이라고 하는데 보지 마시고 여기, 여기 나와 있는 프로그램들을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요. 요 옆에 보시면 하얀색 바가 보이시죠? 이 바가 있다는 거는 이 페이지가 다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마우스 중간에 있는 휠을 이렇게 밑으로 굴리시면 페이지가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페이지를 넘기고 up하고 다운하고 하실 때 사용하시는 게 마우, 마우스 중간에 있는 휠이라는 아이인데요. 휠을 이렇게 위로 아래로 굴리셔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되시겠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바가 맨 처음에 맨 위에 있죠. 여기가 처음이라는 말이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계속 내리면 바가 점점 따라 내려와서 맨 밑에까지 따라 내려와요. 자, 그럼 더 이상 굴러가지 않는 요 자리가 여기가 맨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프로그램이 나열되어 있는 순서는 제일 처음에는 최근에 추가된, 최근에 새로 설치하신 프로그램이 제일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숫자 일, 이, 삼으로 시작, 일, 이, 삼, 사 이렇게 시작하는 숫자 프로그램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A, B, C, D 알파벳 순서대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한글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자, 저희가 찾는 거는 메모장이죠. 근데 메모장이 제 눈에 탁 들어오면 좋겠는데 안 들어와요. 왜냐하면 메모장은 윈도우 보조 프로그램이라는 그룹 안에 속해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윈도우즈 안에 보조 프로그램이라고 있는데 그 안에 속해 있는 몇 가지 여러 개의 프로그램 중 하나가 메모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조 프로그램 안에 메모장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방문이 이렇게 닫혀 있으면 안에 뭐가 있는, 있는지 보여지지 않듯이 얘도 서랍이 닫혀 있으면 안에 메모장이든 뭐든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할 거는 이 서랍을 열어서 메모장을 보이게 하는 해야 하거든요. 자, 그 방법이 보시면 요리 프로그램들을 보시면 이렇게 그룹들로 나눠져 있는 것들을 보시면 옆에 이렇게 체크 표시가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고 그래요. 체크 표시가 있다는 거는 서랍 안에 뭔가 들어있다라는 소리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체크 표시가 없는 거는 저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는 표시고, 이렇게 체크 표시가 있는 거는 서랍을 표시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자, 체크 표시가 지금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체크되어 있죠. 예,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표시가 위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아래로 돼 있다가 위로 이렇게 산처럼 올라가거든요. 올라가고 나면 밑에 아까 보이지 않던 프로그램들이 쫙 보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눌러보시고 한 번 더 눌러보셔서 뭐가 변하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부터 시작해서 보시면 그림판, 메모장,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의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이게 안 보이시면 조금 내리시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자, 그 중에 메모장이라고 찾으셔서 거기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메모장이 실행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행 다 하셨죠? 자, 실행하셨으면 제가 요 메모장 프로그램 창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창은 제가 어, 맨 첫째 줄이 제목 표시 줄이 되게 돼 있어요. 제목, 그러니까 그 창의 제목을 표시하는 줄이, 줄에서 제목 표시 줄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제목 없음이라고 나오고 메모장이라고 나오죠. 제목 없음이라는 거는 메모장에 여기 안에 제가 아직 내용을 쓰지 않고 작성되지 않고 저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목 없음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시면 메모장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프로그램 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목 없, 제목은 없지만 얘는 메모장이다 라고 표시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그리고 쭉 따라가시면 창조절 단추 세 개가 나오죠. 자, 맨 앞에 거는 최소화, 자, 두 번째 거는 최대화, 세 번째 거는 닫기 버튼입니다. 자, 최소화는 음, 프로그램, 메모장 프로그램이 제일 작아진다, 최소화된다 해서 최소화고요. 그 다음 거는 최대화, 제일 커진다 해서 자, 최대화예요. 자, 그리고 맨 끝에 있는 단추는 닫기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끝낸다 이 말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게 창 조절 단추, 기본적인 창 조절 단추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그 밑에 파일부터 도움말까지 나오는데, 요게 이제 이 메모장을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명령어들이 요 안에 그룹별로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메뉴줄이라고 하거든요. 메뉴줄. 자, 파일, 편집, 서식, 보기, 도움말 이런 메뉴들 안에 여러 가지 명령어들이 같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럼 파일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파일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면 색깔이 들어와요. 이게 맞춰졌다라는 소리거든요. 거기서 그때 클릭을 하시면 밑으로 이렇게 서랍처럼 열리면서 명령어들이 쭉 나옵니다. 새로 만들기부터 끝내기까지 예, 쭉 보이시는데, 여기서는 저장도 하고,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파일을 열기도 하고, 인쇄도 하고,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지만 파일에 관련된 메뉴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자, 편집에는 그러니까 내용을 쓰시면서 내용을 편집하실 때 뭐 복사하거나 붙여넣거나 삭제하시거나 뭐 바꾸거나 하실 때 쓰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서식에는 음, 두 가지가 있는데, 글꼴 제일 많이 쓰시는 게 글꼴이죠. 그러니까 글자 모양이나 스타일, 크기를 바꾸는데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보기에는 요 화면을 보는 방법에 대한 메뉴가 들어, 명령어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도움말은 여기 메모장 사용하시는 도움말이 여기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일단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자, 화면을 한번 크게 만들어 볼까요? 자, 최대하의 마우스 포인트 맞추시고 클릭. 음, 그러면 화면 가득하게 커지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글자를 쓰기 위해서는 이 마우스 가지고는 글을 쓸 수가 없어요. 이 프로그램 안에서는. 예. 근데 마우스를 보시면 이게 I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우스 포인트 모양을 보세요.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화살표가 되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면 I자가 돼요. 요거는 마우스가 여기서는 선택할 수 있지만 화살표라는 거는 선택한다라는 말이거든요. 선택할 수 있다라는 말이고, 요렇게 I자가 되는 거는 여기는 글을 쓰는 자리다라는 얘기예요. 글을 마우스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자, 글을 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커서가 필요해요. 맨 위에 앞에 보시면 조그만하게 깜빡깜빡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한 줄짜리가. 자, 얘가 커서예요. 네, 키보드에 글을 쓰실 때는 항상 커서가 있어야 되고 커서가 있는 위치에서 글이 써진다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마우스 포인트가 있는 위치에서 글이 써지는 게 아니고 커서가 있는 위치에서부터 글이 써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보시면 커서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메뉴 배운 것 중에 글꼴을 이용해서 글자 크기와 스타일, 모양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식에 클릭하셔서 서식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클릭하세요. 자, 그리고 글꼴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세요. 색깔이 들어와야 해요. 파르스름하게 색깔이 들어오죠. 예. 그러, 그게 잘 맞춰진 거예요. 마우스를 자꾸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잘 그냥 갖다 놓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클릭하실 때도 마우스가 이렇게 움직여지면 제대로 클릭이 안 되니까 잘 맞춰놓고 클릭하시면 되시겠어요.
자, 클릭을 하시면 요런 명령어 상자가 뜨거든요. 요런 명령어 상자가 뜨는데, 자, 요게 지금 명령어가 하나인데 글꼴이라는 건데 보시면은 세 가지의 명령을 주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글자 모양, 글꼴이라는 게 글자 모양이에요. 자, 여기는 글꼴 스타일, 예, 스타일을 어떻게 하실 건가? 그리고 여기는 글자 크기예요. 근데 지금 세 페이지가 보시면 여기 처음 거하고 세 번째 거는 여기 보시 바가 있어요. 그쵸? 근데 두 번째 거는 없거든요. 이거 무슨 말, 제가 요게 있다는 거는 요게 페이지 요게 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굴리시면, 어, 마우스를, 마우스 중간에 휠을 굴리시면 다른 많은 것들에 또 나옵니다. 라는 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맨 끝이면 여기가 맨 끝인데, 이제 요, 얘가 여기가 맨 끝이면 여기가 맨 끝이다 이 말이고, 이렇게 올릴수록 더 많은 게 나온다 이 말이죠. 예. 그리고 자, 그러면 글자 모양을 한번 골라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새굴림이라고 있어요. 새굴림. 음, 이렇게 밑으로 좀 내리시면, 예, 이렇게 내려서 천천히 휠을 굴리셔 가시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새굴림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클릭하시면 돋음체라고 되어 있던 게 새굴림으로 바뀌어요. 이게, 이게 확정이 되었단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찾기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찾아서 클릭을 하셔야, 예, 그걸로 변경이 된다는 말이에요. 클릭을 하시면 여기가 변경이 되잖아요. 새굴림으로. 예. 그리고 나서 글꼴 스타일은 기본이 보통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기울임꼴, 굵게, 굵은 기울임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은 그냥 보통 일반 쓰는 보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기울임꼴은 글자가 살짝 누워요. 옆으로. 어, 그게 기울임꼴이고, 굵게는 글자를 굵게 한다는 맛이, 말이고, 굵은, 그러니까 두꺼워진단 말이죠. 글자 자체가. 굵은 기울임꼴은 굵은 채로 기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희 굵게 한번 해볼까요? 굵게에다 마우스 포인트 맞추시고 클릭을 하시면 위에가 또 여기가 이렇게 굵게라고 돼요. 음, 새굴림, 굵게라고 됐죠. 자, 글자 크기도 조금 바꿔볼게요. 조금 크게 해볼게요. 자, 마우스 포인트를 여기다 놓고 굴리시면 얘가 굴러가죠. 그러니까 마우스 포인트를 요 내가, 내가 선택하고 싶은 거 안에다 두시고 이렇게 휠을 굴리셔야 그 안에서 내용들이 굴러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한 이십팔 정도 있을 거예요. 이십팔. 이십팔에다 마우스 포인트 맞추시고 클릭. 그 여기가 이십팔 되면서 이 내용이 나와요. 저는 조금 더 크게 할게요. 보시는, 보시기 좋게. 자, 저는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원하시는 대로 고르시면 돼요. 클릭을 해보시고, 아, 나는 요 정도면 좋다 하시면 그 정도 하시면 되시거든요. 저는 한 삼십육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여기 맞춰졌죠. 저는 보세요. 새굴림, 굵게, 삼십육 이렇게 하, 설정이 되었어요. 자, 그러고 나면 확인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확인을 눌러주시면, 네, 커서가 이렇게 커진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까 조금만 했는데 이렇게 아까 제, 제가 삼십육 크기를 했죠. 삼십육 크기만큼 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커진 상태에서, 자, 여기 보시면 요 지금 여기가 A라고 되어 있죠. A라고 되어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에 글을 쓰시면 영어가 나옵니다. 그쵸? 자, 그래서 한영키를 눌러주시면, 키보드에 한영키를 눌러주시면 얘가 가가 돼요. 응, 가가 되면, 응, 쓰시면 한글이 나오겠죠. 자, 이래 나온 상태에서 커서가 요 자리, 커서가 있는 사, 자리에부터 글이 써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엔터키 치시면 커서가 또 밑으로 내려옵니다. 글자를 쓰실 때는 음, 빨리 쓰시는 것보다 정확하게 쓰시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천천히 쓰시면 되시겠어요. 자, 쓰셨으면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쭉 쓰시면 되고, 여기 메모장에 또 무슨 기능이 있냐면 편집에 보시면은 편집에 클릭하시면요, 맨 밑에 시간 날짜라고 나와요. 시간 날짜라는 게 뭐냐면 클릭을 하면 지금 현재 시간과 날짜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따로 몇 월 며칠 날 메모, 메모했다 쓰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시간과 날짜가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메모를 하시고 내가 언제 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메모장에서 제가 꼭 가르쳐드리고 가고 싶은 거는 한자 쓰기인데요. 요 메모장에서 배우시는 한자 쓰기는 윈도우 시스템 안에서는 어디서든지 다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인터넷이나 뭐 이메일을 쓰신다든지 아니면 어느 사이트 안에 들어가서 내 이름을 써야 되는데 이름을 한문으로 써야, 한자로 써야 된다든지 할 때 이 방법대로 쓰시면 되시고, 인터넷상에 뭔가 검색을 해야 되는데 한자로 검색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방법대로 하시면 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 안에, 그러니까 아래 한글이나 엑셀이나 뭐 이런 것들 안에 한자를 변경하실 때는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여기서 배우는 방법은 다른 윈도우 시스템 안에서는 다 똑같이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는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그거 하나 하겠습니다. 자, 한문을 쓰실 때는 저희 키보드에는 보시면 한문이 없어요. 네, 키보드에는 뭐만 있냐면 영어하고 한글만 있죠. 그래서 영어하고 한글만 이렇게 치시면 바로바로 입력이 돼요. 입력이 되는데 한자는 한글을 써서 그걸 한문으로 한자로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그러니까 내가 한, 한자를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먼저 뭘 쓰셔야 되겠어요? 한글을 먼저 쓰셔서 그걸 한문으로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근데 한글을 쓰시면 이렇게 여러 자를 한꺼번에 써서 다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 근데 한꺼번에 바뀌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한 자씩만 변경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쓰실 때 쓰시고 바꾸고 쓰시고 바꾸고 하시는 게 어, 더 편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대, 동서남북을 한문으로 쓴다고 하면 한글로 동자를 먼저 쓰고 한자를 누르면 자판에 한자 키가 있습니다. 자, 키보드에 한자 키가 있으니까 한자를 누르시면, 예, 이렇게 도, 동자는 우리나라에서 동자는 한자밖에 없지만 한문으로 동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쵸? 예, 무슨 동, 무슨 동, 무슨 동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내가 찾는 동자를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는 두 번째 동역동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클릭을 하시면 되시던가 아니면 요 앞에 보시면 숫자가 있죠. 숫자 이를 누르셔도 돼요. 키보드에 숫자 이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거든요. 자, 동역동 누르시면 이렇게 한문이 바뀌, 한자가 바뀝니다. 자, 동서, 자, 한자, 선역서, 음, 남, 한자, 남영남, 북, 북, 한자, 북역북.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한자씩 차근차근 바꿔가신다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면 춘하추동도 한번 해볼게요. 추, 아니, 자, 춘, 한자, 봄춘, 하, 여름하, 네, 추, 한자, 가을추. 자, 그리고 동, 한자, 겨울동, 겨울. 자, 요런 식으로 한문을, 한자를 변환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는 바로 치시는 게 아니고 한글을 쳐서 한자로 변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게 이제 한글을 먼저 치고 한자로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네, 그것만 아, 헷갈리지 않으시면 한, 한자를 이런 식으로 변환하시면 얼마든지 다른 것도 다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되셨죠? 그러면 자, 메모장을 이렇게 내용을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쓰고, 자, 얘를 저장을 해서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장은 아까 어디 있었죠? 파일에 있었죠. 자, 메뉴 중에 파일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클릭하시면 거기 저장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저장. 네. 저장에 마우스 포인트를 맞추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 얘가 저장창이에요. 저장창인데 창에 이 창은 앞으로 자주 보시게 되실 거예요. 컴퓨터를 쓰시면 이게 이 창이 언제 나오냐면은 내 컴퓨터에 뭔가 저장하거나 아니면 인터넷 상에서 내가 뭔가 다운로드를 받거나 이럴 때 이 창이 항상 뜨거든요. 뭔가 저장하게 되면 항상 떠요. 여기서 확인하셔야 될 게, 자, 파일 이름.
파일 이름 그리고 어디 저장되는지 폴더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경, 폴더, 이 문서라는 폴더인데 이걸 경로거든요. 경로. 그러니까 내 피씨라는 거 안에 문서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피씨는 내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내 컴퓨터 가장 큰 폴더죠. 그 안에 여러 가지 폴더가 있는데 그 폴더, 그 여러 가지 방들이 있는데 여러 방들 중에 문서라는 방에 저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자, 보시면 문서 바꾸실 줄 몰라도 어디 저장되는지는 아셔야 나중에 찾아보실 수 있겠죠. 혹시 여기가 문서라고 되어 있지 않으면 여기 옆에 보시면 문서가 보이실 거예요. 음, 문서를 클릭하시면 얘가 문서로 바뀌실 거예요. 저는 문서로 되어 있어서 자, 그냥 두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저장 위치를 보셨으면 자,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보셔야겠죠. 지금 현재 파일 이름이 별표 점 티엑스티라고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제가 아직 이름을 안 줬어요. 이름을 안 줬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나오고 지금 어떻게 나와요? 파랗게 네모가 블록이 잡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선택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 아까 키보드는 커서가 있어야 그 자리에 글이 써진다고 했는데 그럼 현재 커서는 어디 있는 건가요? 자, 커서는 선택된 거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파랗게 지금 여기 선택돼 있죠? 요 안에 커서가 들어있으니까 커, 키보드에 글을 쓰시면 요 보시면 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키보드에 글을 바로 쓰시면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요 파일 이름 요 자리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이름을 무궁화, 저희 아까 무궁화 꽃이 피었음이라고 썼으니까 파일 제목을 무궁화로 하겠습니다. 자, 무궁화를 쓰시면 바로 자, 무궁화를 쓰니까 파일 이름에 자, 무궁화라고 들어갔죠. 네. 아, 혹시 커서가 없으시면 커서를 찾으시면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놓고 클릭을 하시면 어, 커서가 그 자리에 나타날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자, 저장 위치, 파일 이름 확인하셨으면 저장에다 마우스 포인트 맞추시고 클릭. 그럼 보세요. 뭐가 바뀌었을까요? 여기 보시면 파일 이름이 아까 제목 없음에서 무궁화하고 바뀌었어요. 얘는 이제 제가 저장을 해줬기 때문에 이름이 생긴 거예요. 이름이 뭐라고요? 무궁화. 네, 무궁화라는 이름이 생겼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고 나서 그럼 진짜 아까 파, 폴 어디, 어디다 저장된다 그랬죠? 문서에 저장된다 그랬죠? 문서에 저장이 됐는지 밖에 저장이 됐는지 한번 가볼까요? 자, 닫기. 자, 창조절 단추에서 맨 끝에 닫기 버튼에 클릭을 하시면 창이 프로그램, 메모장 프로그램 창이 닫히죠. 예, 끝났어요. 자, 끝나고 나면 자, 저희가 아까 메모, 분명히 문서에 무궁화라고 저장이 되었을 텐데 걔가 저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디 가시냐면 여기 밑에 작업 표시줄에 보시면 파일 탐색기라고 있을 거예요. 파일 탐색기. 네, 마우스 포인트를 요렇게 보시면 노란색 서류 봉투처럼 생긴 애 있죠. 거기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놓으시면 파일 탐색기라고 이름이 나올 거예요. 파일 탐색기가 뭐 하는 데냐면 내 파일, 내 파일을 탐색해 주는 데예요. 응, 파일이야 폴더를 탐색해 주는 데거든요. 자, 클릭을 하시면 음, 요렇게 실행이 되면서 보시면 메뉴에 무궁화가 보이실 거예요. 무궁화가 보이시고 어디? 내 피씨 문서 안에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보시면 이게 무궁화 내 피씨 문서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은 메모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문서, 문서 파일을 하나 작성해 보았어요. 무궁화라는 문서 파일을 하나 작성해 보았거든요. 그러니까 메모장 프로그램은 어, 문서를 만드시는 가장 기본적인 파일이라고, 음, 기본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여러 가지로 한번 사용하시다가 익혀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음, 책이나 뭐 음, 좋아하시는 시라든지 이런 거를 한번 적어 보시는 것도 음, 타자 연습하시는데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적고 싶으신 걸 적으실 수 있잖아요. 타자 연습은 거기서 적으라는 것만 적지만 음, 메모장을 사용하시면 내가 적고 싶은 내용들을 적어가면서 타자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오늘은 이렇게 수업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